오늘은 귀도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왕코 바늘 십 밀리미터를 이용하여 빠르게 만들 수 있는 귀도리입니다. 먼저 매듭을 짓습니다. 이게 끝실은 숨기지 않을 거니까 짧게 만들면 됩니다. 먼저 귀도리의 끈에 해당되는 서른다섯 개의 사슬을 만들겠습니다. 이 끈에 해당되는 부분은 사슬을 조금 쫀쫀하게 뜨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다섯 번째 사슬에 마커핀을 표시해 둡니다. 지금까지 뜬 곳은, 어, 귀도리의 끈에, 한쪽 끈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이제 귀도리에 해당되는 부분에 사슬을 만들겠습니다. 여기는, 어, 성인 기준 스물여덟 개의 사슬을 만드는데, 여기서는 사슬을 조금 여유롭게 뜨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여덟 개의 사슬이 다 되었고, 그 다음 또 이제 맞은편 쪽 끈에 해당되는 서른다섯 개의 사슬을 합니다. 서른다섯 개의 사슬 하나. 여기 첫 번째 사슬에 마커핀을 표시해 둡니다. 자, 그럼 서른다섯 개를 하면 됩니다. 여기가 한 개 했으니까 두 번, 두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다섯 개 하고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고, 그러면 양쪽으로 마크, 마커핀이 표시된 이렇게 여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마커핀이 표시된 이 부분은 이제 끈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마커핀이 표시된 바로 앞에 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여기 사슬 위에 한 가닥을 걸고 실을 끌고 나와서 기둥사슬 하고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는 첫 코 표시, 그리고 같은 구멍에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줍니다. 이렇게 처음 시작할 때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개를 하고 그 다음 코부터는 짧은뜨기를 하나씩 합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를 마커핀이 표시된 직전의 코까지 하면 됩니다. 양쪽 끝에 코를 늘리는 것만 주의하시면 아주 쉽게 귀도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마커핀이 표시된 바로 앞에 코 여기입니다. 그럼 여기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그리고 한 개 더 해줍니다. 짧은뜨기 한 개 더. 그러면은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에 이렇게 마커핀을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돌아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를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했는 이, 이 짧은뜨기 했는 맞은편 쪽에는 똑같이 짧은뜨기 두 개를 하면 됩니다. 이 끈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래로 둔 상태로 사슬 하나를 하고 사슬 하나를 하고 옆쪽으로 넘어가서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했는 곳에 또 마커핀을 표시해 줍니다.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그리고 다음부터는 한 코에 하나씩 똑같이 짧은뜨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시작했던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요 코는 이제 그 끈에 해당되는 표시를 했는 부분이고 여기가 처음 시작했던 부분입니다. 그러면 처음 시작했던 부분은 시작할 때 두 코를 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돌아왔을 때 여기에 여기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두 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한 개, 여기다가 두 개를 하면 되는데 얘는 빼도 이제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한 개 했는 첫 코 표시한 여기에 첫 코 표시합니다. 그리고 한 개 더 하고 두 개를 하고 두 개를 하고 사슬 하나를 한 다음 끈은 아래로 향하게 그냥 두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옆쪽으로 이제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가 첫, 첫 코. 그러면은 여기는 첫 코에 한 가닥만 걸어서 빼뜨기 합니다. 빼뜨기 하고 기둥사슬 하나 하고 여기 한 가닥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여기에 또 첫 코 표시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짧은뜨기를 하나 더 해줍니다. 같은 구멍에 하나 더 해주고 그 다음 코 여기도 늘렸는 코입니다. 여기도 위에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하면 됩니다. 위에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위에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마커핀이 표시한 직전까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 마커핀이 표시된 이 부분에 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는 다 늘렸는 코예요. 하나, 둘, 셋, 넷. 여기 네 코가 첫 번째 마커핀, 여기 마지막 마커핀, 여기에 이제 다 또 늘려뜨기를 하면 됩니다. 위에 한 가닥을 걸어서 마커핀은 빼주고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옆에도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중간에는 사슬을 하나 해줍니다. 사슬 하나. 여기 사슬 했는 데는 이렇게 마커핀을 하나 표시해 둘게요. 그리고 옆쪽으로 가서 여기도 마찬가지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여기 마지막으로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하고 다음부터는 또 한 코에 하나씩 위에 한 가닥만 걸어서 짧은뜨기를 하면 됩니다.
그럼 또 여기 이제 마커핀이 표시된 이 부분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또 늘려뜨기를 하면 됩니다. 그럼 위에 한 가닥만 걸어서 한 번, 같은 자리에 두 번, 그 다음 코에도 한 가닥만 걸어서 한 번, 두 번, 그리고 옆으로는 사슬 하나, 사슬 하나 하고 여기 사슬 했는 부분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커핀으로 표시해 놓습니다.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 여기에 빼뜨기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이렇게 잘라주고 매듭을 지어주면 끝입니다. 굳이 여기 돗바늘로 안, 하, 안 해주셔도 되고, 여기는 이 테두리 부분은 퍼를 달 거예요. 그래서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밍크 퍼는 흰색과 베이지색 두 가지가 있는데 패키지에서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먼저 밍크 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여기 빼뜨기 했는 첫 코 했는 부분 여기에 실을 끌고 나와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한 코에 하나씩. 그리고 실은 같이 숨기면서 같이 숨기면서 한 코에 하나씩 해주면 됩니다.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돌아가면서 하면 됩니다.
여기 중간 부분은 사슬 하나로 넘어가는 부분입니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넣어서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슬 했는 부분은 안으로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고, 그리고 처음 했는 부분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연결해서 매듭 지어주고, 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숨겨주면 됩니다. 얘는 그냥 밍크 퍼가 있는 부분 이쪽으로 숨겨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도리가 완성되었는데, 마지막 부분 여기 끈, 끈에 해당되는 부분은 여기 아까 이렇게 구멍, 요 마커핀이 표시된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요 부분을 넣어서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됩니다. 바깥쪽으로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마커핀은 다 빼주시면 되고, 여기 표시한 여기 부분 있죠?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 부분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끈은 여기 끝에 실은 그냥 짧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래서 삼십 분, 삼십 분이면 충분히 완성할 수 있는 귀도리입니다. 그리고 라벨은 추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벨을 이렇게 붙여 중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라벨 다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늘에 실을 깨고 여기 이렇게 건데 먼저 여기 안쪽으로 실을 넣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실을 이렇게 넣어서 실을 넣은 다음 여기 이렇게 해서 아래로 내려가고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바늘은 이 실 안쪽으로 통과해서 실이 그래도 최대한 안 보이게 라벨을 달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위로 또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가고, 그리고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바늘을 안, 실을 안쪽으로 해서 안 보이게 다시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내려가고, 그리고 안쪽에서 또 실을 안 보, 실이 안 보이게 바늘을 찔러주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실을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최대한 실이 이렇게 꿰맨 실이 안 보이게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라벨까지 이렇게 달았습니다. 귀도리가 완성되었습니다.